전 한번 뭘 떠나서 가보겠습니다. 제 킬 같네? 아, 그러네.
이 방인가 보네. 여기 방인가 봐. 어...
아, 이거 들어가기가 존나 애매하네, 이거.
쌍얼음이라.
도망, 도망쳐.
아, 타워 싫어.
지랄한다.
바람 잘랐거든요. 오른쪽에 루이스, 오른쪽 루이스.
나이스. 우와, 공토마스, 공토마스.
뭐야, 침묵이 잡혔어? 아, 침묵이 잡히네.
토마스 공? 나이스.
어우야.
봐줄 수가 없네, 저거. 도움이 뺄 수 있나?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존나 개피. 분열, 2분열인데.
또 빠지고 싶은데. 어,
아, 페이 졸라 이쁘게 때렸다. 개아까비.
아, 이런.
아이고.
아, 개아까비.
리그는 노장 넘어.
토마스 완전 극공?
아, 어쩐지 아까 잘 녹더라. 찾기, 까비.
아니, 난 다 붙었잖아, 이 미친.
길막 당했는데, 지금.
어, nice, nice, nice.
아, 드랙이 꼬등님이 아니구나. 아, 뭐.
이게 왜 나오냐고.
뭐야.
나 제가 계속 보시는 줄? <laughs> 아이, 몰라.
뭐야, 얘 돌아간, 아, 저기구나.
지금
아, 이거 나 죽겠는데.
딜이 너무 딸리긴 한.
아, 공 좀 많이 타야겠다. 이거 딜 엄청 딸리네.
오, 너 거기 있으면. 아, 이게, 맞다, 4인팟이지.
그 공 내가 충당할 자신 있는데.
나도 근데 방 적당히 타고 공 좀 찍어야 돼.
이거 뒤 좀 돌게요, 예.
네.
잠깐만. 아이고, 이런, 망했다.
아,
맞, 토마스 피 별로 없어요.
또 개핀데?
트로퍼 개피.
저 컷이요? 트루퍼 먼저 잡을 수 없나?
그래 봤는데, 이거.
아, 트롭 진짜 개핀데. 잡혔다.
유성창 박혔어. 우리 거 박혔어. 우리 유성창.
아, 잡았다.
먹었다.
나이스.
릭도 완전 개피.
어, 우리 진짜 개핀데죠? 아, 네, 우리 디렉 죽어요? 어, 진짜 개피야, 미친.
와, 저거.
아, 잡았다.
예. 아이고, 잡기가 안 된다.
진짜 이 쓰레기 게임
이거 개업하겠지? 씨, 안 되겠다. <laughs> 아니, 이게 안 죽어? 파워 때려가겠지? 나도 1번 가야겠다. 뭐야, 안 오네? 마타라 안 하네?
나타하기 싫은가?
바꾸고 랩업 해야 되나? 바꿀 수 있으려나?
주고. 나 때문에 안, 쟤네들 못 오거든요? 나 보는 것 때문에. 이제 가야겠다.
어디서 딜하면 위험할 텐데.
어, 릭이.
왼쪽에 루이스.
아, 제킬 미친. 루이스 안 보여, 조심해요. 저기 있네.
다 빠졌다. 잠깐만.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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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룹 컷. 어이씨, 토마스가 와, 미친. 어, 나이스.
어, 토마스 걸렸다.
잡았어.
나이스. 상이야, 뒷립 먹고 오도록 해.
어, 미친, 이거는 먹어야 된다. 이건 먹어야 된다. 야, 이거 림 먹으러 안 오네. 루이스 되게 조심스럽게 하네.
뒤에. 오케이.
와, 죽겠다 이거.
어, 와, 녹겠는데?
루이스가 고생 왔네. 아,
나 추방당했어요. 잠깐만.
까비.
좆됐다.
아, 이거 잡기 해가지고 죽겠네. 살긴 살겠다. 음.
어, 내 스킬.
너 이 새끼. 어, 이놈 새끼.
루이스 일로 가지 않았니? 루이스 아마 안에, 어, 뭐야. 빼냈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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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떻게 빼냈지?
<laughs> 나 림 먹고 있었는데 백화가 빼졌어요. <laughs> 아, 레그람?
그냥 치자마자, 오, 대가리 치.
네.
트롭 개피.
응? 아, 뭐야, 공지였네. 아, 드릴걸.
아예.
나 아무 생각 없이 치다가 공지지도 못 봤네. 아씨.
아, 네, 애들 다 나가지고 아마 공지 얼마 못 먹을걸요?
어, 뭐야, 뭐야.
중앙 좀 밀게요.
혼자야?
루이스 오로.
루이스 리얼 개피. 나이스.
잡았어.
네.
희명 두 명. 잡았다, 나.
어, 3인궁.
어, 중앙 때리고 있는데 한타가 터졌네. 오우.
뭐, 새끼, 어디가. 이걸로 이게 이렇게 끝나네.
음. 이글 재밌다.